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요한일서 산책하기 여덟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거짓, 어둠, 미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 이천 년 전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오셔서 갈릴리 해변을 거니신 그 청년이 바로 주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십니까? 사도 요한은 먼저 거짓말하는 자에 대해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물론 사탄이고 그의 졸개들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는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그들이 바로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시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령을 품은 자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거짓말은 무엇이고 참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빛이시기에 참되시지만 사탄은 어둠에 속하였기에 거짓을 일삼습니다. 사탄의 거짓말의 목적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임을 부인하게 해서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러한 마귀의 미혹과 공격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귀의 미혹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날마다 확신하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탄의 공격은 어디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마지막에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아들을 시인하고 믿는 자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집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그리스도이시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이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마칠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상급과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외에 구원의 다른 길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이 믿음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